아꽁 영상이지롱.
아, 영상이야.
한 마리. 응. 와우. 예. 뭘. 사방이 공작새 천지야. 또 어디 있어? 세 마리가 같이 있어. Oh my god, 네 마리. 어머머머.
흰놈 하나 있고 이제 암놈도 있고.
얘네는 오! 아윤아, 저기 봐. 아윤아. 오!
암놈.
예. 종현아, 신기하지?
와.
어? 저 뒤에는 하얀색도 있어.
흰 하얀색도 있네. 나 하얀색 공작은 처음이야.
공작 아닌 거 아니야?
하얀색 저기 저기요.
저 뒤에.
뒤에 하얀색 공작이 있어요. 아니 이뻐 진짜.
색깔이 곱지.
색깔이.
약간 신비로운 색.
정팀 딸이 갑자기 공작새가 된다.
작세 작세 공작새한테 왜 그래?
아윤아, 그거 몇 개째야? 얼.
나 shrimp.
<laughs> 출동이 우리는 이따가 돌아가면서 갈 거야. 우와. 우와.
맞아. 이거는 이제 주지사들. 주, 주지사들 애
Got her own portrait done. She looks absolutely stunning. And then these folks got the same guy.
어.
잘 보고 있어요? 잘 보고 있어요?
아니요.
네, 감사합니다.
응, 아니에요.
들어오세요. 어, 뭐야? 불 켜는 거 어디 있어?
어?
불 일단 다 켜도 돼요.
네.
어, 뭐야? 불 켜는 거 뭐야? 불 켜는 거 어디 있어?
음.
어, 가족들이 묵, 묵기에는 괜찮지.
우와.
이거는 오늘은 이거는 이거야. 아, 플라워 베드인데 커.
음. 잠깐 비켜주세요, 어머니.
침대도 이거는 요 이거는 king size예요. 아니 누워봐. 이제
아니,